콤바인 끌어올림 체인 점검 방법과 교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끌어올림 체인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끌어올림 체인 커버를 오픈해야 됩니다. 오픈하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고정 볼트를 손으로 풉니다. 이후 커버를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아래로 내린 후 상단을 잡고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끌어올림 체인의 텐션 확인과 조절 방법은 측면에 텐션 스프링, 텐션 훅이 있습니다. 텐션 훅의 간격이 0에서 2mm까지 조정을 하여 상단에 있는 너트를 조아 훅의 간격이 0에서 2mm 사이면 되겠습니다. 지금 너트를 조아서 훅의 간격을 좁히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과 같이 조절을 하면 텐션 조정은 완료된 것입니다. 끌어올림 체인을 바꾸는 경우는 끌어올림 체인에 있는 러그가 과도하게 손상되었거나 여기에 있는 조절 볼트가 최상단까지 조았음에도 불구하고 장력 조정이 되지 않을 때에는 끌어올림 체인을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끌어올림 체인 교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방에 있는 커버를 분리해야 됩니다. 분리하기 위해서는 볼트 하나, 둘, 셋, 그리고 너트 1개소와 오일 공급 호스를 이탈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와 위를 잡고 아래쪽부터 당겨 들어 커버를 이탈시키면 되겠습니다. 텐션 볼트 상단에 너트 2개소를 풀어줍니다. 텐션 스프링을 조절하는 너트를 다 풀고 텐션 스프링과 텐션 훅을 이탈시킵니다. 끌어올림 텐션 스프링과 볼트를 제거한 다음 끌어올림 체인을 분해합니다.
새로운 끌어올림 체인을 조립하겠습니다. 조립 방법은 아래에 있는 끌어올림 체인 롤러에 먼저 안착을 시킨 후 러그를 정리를 하면서 sprocket에 안착을 시킵니다. 이때 옆에 있는 러그와 높이가 맞지 않다면 위에 있는 sprocket의 위치를 조정해서 러그의 높이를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후 텐션 스프링, 훅, 텐션 볼트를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텐션 스프링과 훅이 어긋나면 조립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같은 방향에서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텐션 스프링과 텐션 볼트를 장착 후 너트를 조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너트를 조을 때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텐션 훅이 0에서 2mm까지 간격이 될 수 있도록 조아줍니다. 텐션 조절 노트를 조으면서 텐션 훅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규정치에 완료하게 되면 스프링 와셔와 너트를 체결하여 텐션 조절을 마무리합니다. 끌어올림 체인의 교체가 마무리되었다면 아까 분해해 놓았던 전방 커버와 보호 커버를 장착해 주시면 끌어올림 체인 교체는 마무리되겠습니다.